이번에는 스팀 해빙기 제품에서 아주 중요한 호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피티에프이 테프론 호스가 있고 오른쪽에 피에프이 테프론 호스가 있습니다. 색깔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왼쪽 피티에프이 테프론 호스는 우유 색깔, 진한 우유 색깔이 있고 우측은 아주 내부가 들여다볼 수 있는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용처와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티에프이 왼쪽 우유 색깔을 띤 테프론 호스는 스팀 해빙 시 스팀 배관에, 아, 파이프 배관 하수관에 해빙할 때 우리 병원에서 내시경 했던 것처럼 그 배관 파이프, 엑셀 등 파이프에 삽입해서 사용할 때 씁니다. 왜 일반적으로 그 흔하게 저가인 나이론 호스, 우레탄 호스, 피이 호스, 에어 호스를 사용하지 않냐면 그 호스는 동파돼서 터져버립니다. 찢어져 버립니다. 날씨가 매우 추울 때, 혹한기에 한강이 얼었을 때, 영하로 일주일 정도 지속될 때 해빙이 배관이 얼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사용하기 위해서는 호스, 기계, 사람 모두 비상사태인 것입니다. 매우 힘들게 거칠게 혹한기에서 작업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거 하나라도 불편한 점이 있으면 안 됩니다. 즉, 군인이 전쟁터에서 혹한기에 나가서 전투를 하려면 식량, 기타 등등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때 어느 하나라도, 어느 부품 하나도 터지거나 얼어버리면은 낭패인 것입니다. 그리고 스팀 양도 틀립니다. 스팀 양이 굉장히 강하게 나와야지 빨리 멀리 해빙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자동차로 비유한다면 자동차 소형 티코, 작은 소형 자동차가 있고 제네시스, 그랜저처럼 힘이 강한 엔진이 마력이 높은 제품들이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스팀의 온도는, 내부의 온도는 이백 도 가까이 되며 압력은 약 육 킬로그램 정도, 육 킬로그램 센티미터 제곱 정도의 압력을 받음으로 그 고온에 열에 강해 버텨야 되고, 또한 혹한기 그 해빙 호스가 얼어 터지는 걸 두 가지 다 해야 됩니다. 저온에도 강해야 되고 영하의 날씨에도 강해야 되고 높은 고열에도 강한 게 바로 이 피티에프이 테프론 호스인 것입니다. 자, 그럼 피티에프이 테프론 호스는 배관, 파이프, 하수관 해빙할 때 쓰고, 우측으로 보셨을 때는 맑은 피에프이 재질은 왼쪽 제품보다 가격이 매우 고가입니다. 품질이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재질은 스팀 해빙기 수량, 물 수량계 파이프에 눈금 파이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피티에프이 테프론 호스보다 몇 배 더 가격이 비쌉니다. 그리고 이 피티에프이나 피에프이 테프론 호스 두 개 중에는 인쇄된 곳이 없습니다. 회사, 마크, 치수 등등이 하나도 인쇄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이 인쇄가 되질 않기 때문에 표면이 매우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동양특수공구에선 호스 삽입건을 만들어서 이 뜨거운 고열에 사람의 손에 그 보호하고 미끄럼을 예방하면서 그 작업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색깔도 비교해서 말씀드렸고 가격도 말씀드렸습니다. 네, 스팀 해빙기 테프론 호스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나이론 호스, 우레탄 호스, 피이 호스, 에어 호스와는 매우 하늘과 땅 정도의 차이가 있는 제품입니다. 오른쪽에는 스팀 해빙기 테프론 호스 연결 방법과 호스 삽입건 굴곡된 부분을 찾아 들어갈 수 있게 스프링 노즐의 종류가 되어 있으며, 또한 동양특수공구 홈페이지에는 기타 등등 굴곡된 부분 설비업자 사장님께서 그 좀 더 더 편리하게 쉽게 할 수 있게끔 굴곡형 스프링 노즐도 제작해서 동양특수공구 홈페이지에 올려놨습니다. 참조가 되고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